선생님 안녕하세요. 그래, 채울아 왔니? 야, 너 옷이 그게 뭐냐? 어허, 체리야. 선생님이 그러지 말라 했니? 그래, 그래라 했니? 어, 네, 알겠습니다. 괜찮다. 음. 야, 같이 가! 어, 그래, 알았어. 호다다다다다다다다.
이제 철 앞에 타면 안전벨트 매야 돼.
이제 가야겠다. 오다다다다다. 오다다다다다. 야, 빨리 가자. 그래.
어, 아빠가 해.
응. 빨리 가자. 오다다다다다. 야, 우리 옷가게 가자. 그래, 가자, 가자. 고고. 손님 어서 오세요. 어, 저 옷이 제일 싼 옷입니다. 저 옷이 제일 예쁜 옷이고요. 비싼 옷이고요. 네. 네. 아, 역시 여기 옷 갈아입는 데는 역시 여전하네. 그래도 빨리 해야겠다. 옷을 빨리 갈아입어야겠다. 으차차차, 으차차차. 모자도 갈아입어야겠다. 으차차차. 어, 어, 다 입었다. 빨리 가야겠다. 우다다다다다. 네, 손님 잘 오시네요. 이건 공짜기 때문에, 네, 저기 친구분, 네, 데리고 오셔서, 네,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친구분 데리고 오세요. 네. 친구야, 옷 빨리 갈아입고 나와. 그래, 알겠어. 으차차차 다 갈아입었다. 어, 모자도 써야겠다. 모자도. 아, 모자도 다 갈아입었으니까 이제 한번 가볼까나. 빨리 가야지. 우다다다다다. 제가 놀러, 어, 오, 옷이 잘 오, 어울리시네요. 어, 이제 가보실래요? 네, 네. 야, 여기는 어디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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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머리가, 어. 그럼 여기서 끝!